고려사에 대한 대표적인 사료 하면 현존하는 사료로서 고려에 편찬된, 고려시대에 편찬된 삼국사기하고 삼국유사, 네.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에 편찬된 고려사와 고려절요 이렇게 있는데, 간단하게 이 고려사의 중요한 사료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선생님?
가장 핵심적인 자료는 고려 역사를 뭐 이렇게 그 연구하는 데 있어서 바로 이제 고려사가 있고 고려사 절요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고려사의 뭐 어떻게 보면 핵심 정리본 뭐 이런 뜻을 이제 담고 있긴 한데 좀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네.
이제 고려사의 그 편찬의 시작은 세종 때 이 전대의 역사를 정리하는 이런 사업을 지시를 했고, 그래서 이제 세종의 명을 받아 김종서 등이 세종 때 완성을 보지는 못하고 문종 때 완성을 봅니다.
네, 문종 때. 네.
그것이 바로 이제 고려사가 되는데, 그리고 바로 이 고려사의 어떤 편찬과 거의 동시적으로 또 다른 그 소위 말하는 절요가 편찬이 돼요. 그 이유는 김종서 등이 고려사를 편찬해 보니까 고려사의 핵심은 기전체라는 거는 본기가 중심이에요. 이 본기는 왕의 어떤 행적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김종서와 같은 재상들 입장에서 보면 우리의 어떤 역할들, 실제 뭐 요즘으로 치면 관료들의 어떤 행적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많이 빠질 수 있다.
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형식상으로는 편년체, 연대별로 쭉 쓰면 연대별로 있었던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면 그런 어떤 왕과 관련되지 않은 그런 주요한 사건들도 기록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역시 문종 때 편년체로 완성한 책이 고려사 절요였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이 고려사를 우리가 이제 볼 때 이제 대표적인 정사로 고려사와 고려사 절을 들 수 있잖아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는 어떻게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삼국사기하고 삼국유사는 이제 삼국의 역사를 정리한 책인데, 그 김부식이 고려 인종 때 편찬한 요 삼국사기는 흔히 말하는 정사라고 이제 하는 이유는 뭐 소위 말하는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좀 팩트 위주의 기록이다라고 볼 수 있고, 삼국유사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데 삼국유사는 이제 나물유, 우리 유물 유적할 때 유자에다가 역사사자가 아니에요.
네.
일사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뭐 남겨져 있는 그런 야사들, 흩어져 있는, 그렇죠.
구전된 것들도 전부 다 수집해서.
그런 내용들을 내가 기록한다 해가지고 충렬왕 때 우리 스님인 일연이 이제 정리를 한 책이죠. 그래서 이 삼국시대를 그 기록한 역사서로는 정말 이 두 책이 가장 뭐 핵심 자료라면, 김부식의 삼국사기는 고려인이 정리하기는 했지만 고려인의 역사의식을 보여주긴 하지만 고려 역사는 없다라는 거죠.
네.
물론 뭐 후삼국 이야기는 일부 남아 있지만, 예, 예, 있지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박화백님도 이번에 이 고려사 정리할 때는 조선시대보다는 조금 편해질 것 같아요.
겹치는 부분. 네.
<laughs> 그렇죠.
이것만 확실하게 마스터하면 그래도 이게 얼개가 구성이 될 수 있어요.
네. 일단 양적으로도 좀 비교가 될 것이고.
아, 아, 잠깐만 제가 중간에 그 또 조선사를 그린 사람으로서 이 고려사와 관련한 세종의 완벽주의 요거를 잠깐 좀 예, 예.
네. 아, 궁금합니다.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뭐냐면 처음에 고려사를 편찬한 거는 이제 정도전 등에 의해서 태조 초기에
네.
고려국.
고려 국사.
건국 초기에 이제 고려국사라고 만들어지잖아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태종이 집권해서 보니까 일단 정도전이 자기 정적이고 마음에 안 들고, 어, 내용이 너무 자기중심, 그러니까 좀 공민왕 이후를 왜곡했다 해가지고 이제 새롭게 편찬을 하고 하륜한테 시켰는데 하륜이 일찍 죽어버려요. 그러면서 넘겨진 거를 세종은 즉위하자마자, 즉위했을 때는 당시 이제 아버지가 상황으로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해서 딱 이제, 어, 그 중요성을 간파하고, 어, 이 정도전 등이 지은 거에 대해서 개수를 요청하게 됩니다.
네.
어, 세, 그 세종이 처음 주목했던 것은 이제 어떤 기록이 정확하지 않다라는 것, 왜곡된 것들이 있다는 것이었는데, 이, 이거를 이제 개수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보니까 굉장히 다들 유학자다 보니까, 어, 이 고려시대의 어떤 용어들, 예컨대 이제 왕이나 뭐 왕비 같은 경우도 뭐 왕후, 황후 이렇게 표현되고 세자를 태자로 표현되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정도전도 고쳤는데 이거보다 더 고칩니다.
음, 음. 아.
이거에 대해서 세종이 다시 어, 당시에 있었던 것은 당시대로 표현하자라는 입장 하에서 다시 고치게 해요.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고쳐서 또 내놓으니까 이번에는 그 처음 고쳤던 그 변계량 등이 이건 너무하다, 말이 안 돼 해서 또 반대를 하니까 또 묵혀졌다가 아, 마지막으로 이제 김종서하고 정인지한테 시켰는데, 저는 이제 보면서 어, 만약에 세종이 끝까지 살아남아 있었으면은 문종 일 년에 완성된 이것이 과연 완성이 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세종이 이제 이 고려사의 편찬에 대해서 얼마나 어떤 자기 분명한 입장과 사실에 대한 충실한 기록 뭐 등등 자기 원칙에 따라서 제대로 하려고 했는지를 어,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의 관점이 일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 고려사를 서술하는 데 있어서의 일 차 사료로서는 확실한 가치를 지닌다. 이런 측면이 먼저 좀 짚어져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건 뭐 당연합니다.
네. 저는 한 가지 이 고려사 보면서 궁금했던 것이 뭐냐면 고려사 머릿말에 보면 진고려사 전이라고 하는 머릿말에 보면 맨 첫 서두에 에, 정인지 등은 이렇게 이제 편찬자를 정인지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고려사 절요에는 김종서라고 기록이 돼 있답니다.
네네.
정말 대표 편찬자가 김종서인가 정인지인가, 이게 좀 궁금해졌어요.
아마 역할은 정인지가 더 컸을 수도 있어요.
네.
당시 이제 그 김종서는 재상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총책임자였, 어, 총책임자인 것은 이제 김종서가 맞죠.
네.
때문에 둘 다 김종서가 이제 그 편찬의 변을 써야 하는 게 맞고, 근데 사실 또 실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왕조실록에는 김종서가 이 똑, 똑같은 내용의 글을 <clears throat> 김종서 등이라고 해서 자기,
네. 실록에는 김종서 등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정인지로 바뀐 거는 이게 재밌는 게 고려사 전료가 고려사보다 일 년 늦게 나왔는데도 출판은 이제 더 일찍 됐어요. 그러니까 수양대군의 그 쿠데타인 계유정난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반포가 돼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김종서 이름 나왔던 것이고, 한데 고려사는 이때까지 미처 못하고 그 이후에 그야말로 이제 수양대군이 집권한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당시 이제 김종서는 수양대군한테는 이제 적이잖아요.
음. 그렇죠.
정적이었고 자기가 제거한 사람이고, 어, 당연히 이제 정인지라는 이름을 정인지가 대표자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 고려사와 고려사 절요를 완독한 그 소감 좀 여쭤봐도 되겠어요?
어, 뭐 저로서야 저의 일이니까 <laughs> 했는데, 하여튼 고려사나 고려사 전료를 완독했던 느낌이라고 하는 건 이제 고려에 대한 느낌인 거죠.
네.
참 독특한 나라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어, 어찌 보면은 되게 어, 뭐랄까 조선처럼 세련되지 못하고 되게 거칠고, 이게 이 정치 체제에서 이제 유학이 들어와서 그 유교 정치 사상이 뿌리를 내려가는 과정이잖아요.
음.
근데 고려 초기는 그러지 못하니까 정말 그 후삼국 통일 과정에서의 장수들의 어떤 우악스러움 이런 게 고스란히 전해지고, 광종이나 성종 과정을 거치면서 꽤 이제 세련화되긴 하지만 뭐 오래지 않아서 또 외국의 침략에다가 무신난에다가 이런 게 계속 이어지게 되니까 아, 이 권력 투쟁 뭐 이런 것들이 그야말로 힘에 의한 힘센 놈이 먹는 이런 구조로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조선은 그와 다르게 모든 게 다 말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치라는 측면에서만 본다면 굉장히 고급하고 세련된 느낌의 아주 시스템이 안정되고 잘 갖춰진 느낌이라면 고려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이제 그 고려는 그야말로 우리 전 역사를 통해서 받았던 수많은 침략이 한 반은 고려 때 받았을 것 같은데,
그야말로 뭐 외침의 역사였다.
외침의 시대죠.
예.
근데 이 작은 나라가 그 외침에 대해서 맞서는 걸 보면 또 그게 되게 신기해요.
어, 조정이 확고하게 저항의지를 갖고 있지 않을 때에도 각각의 단위의 성들이 정말 완강하게 싸우고, 심지어는 원나라와의 초기 그 몽골의 침략, 침략 과정에서는 어, 조정에서 이제 항복하기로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몇몇 성은 이제 끝까지 항복을 거부해서 어, 그러는 모습들도 보여요.
네. 음.
아, 이런 게 되게 경이롭고, 아, 참 특이하다, 이런 생각이 우선 들었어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자연스럽게 고려에 대한 이해나 관심이 그동안 조금 상대적으로 부족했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했어요? 좀 그런 어떤 역사적 배경이나 원인이 또 있을까요? 고려에 대해서 물론 이제 사료의 부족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저는 또 큰 것 중에 하나는 상대적으로 이제 삼국시대는 항상 키워드가 전쟁 그리고 서로 간의 막 경쟁 이런 거에 대한 좀 그 기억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인지도가 있고, 아무래도 이제 조선시대의 어떤 생활상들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도 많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는 고려시대의 주 활동 무대는 주로 북쪽이에요.
네. 네.
수도가 개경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물론 이제 뭐 우리 그 강화도 뭐 천도라든가 또 남쪽에 여러 가지 뭐 고려적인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문화재도 있긴 있지만 어쨌든 주 무대가 북한 쪽에 있다는 것도 뭔가 이런 좀 고려시대의 그 연구, 또 우리가 보면 이 북한 뭐 이쪽 갈 수도 없고 이런 부분들이 또 고려시대에 대한 좀 그 좀 이해라든가 이런 거를 조금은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고려의 시대가 확 부각이 되려면 정말 통일이 되면 이게 가장 그 주목받을 예, 역사 또는 통일 전에 어떤 남북 교류라도 이루어진다면.
남북 교류가 돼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저희 어렸을 때, 에, 우리 자기가 사는 바깥으로 여행 간 첫 여행이 수학여행이었잖아요.
음.
다 전부 다 <laughs> 경주.
가죠.
예.
불국사가고.
그러니까 뭐 불국.
불국사 가고 경주 가고. 그래서 그때 우리의 역사를 가장 처음 이른바 요즘으로 따지면 체험학습이라고 하는데 체험학습한 건 전부 다 신라였어요. 신라.
네, 맞아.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저는 이런 질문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 안에 또 내재하는 고려를 좀 너무 조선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거 아닌가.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박시백 화백님도 고, 조선에 비해서 세련되지 못했다. 세련되지 못했지만 이렇게 얘기했는데 물론 지금의 관점에서 볼 수도 있고 조선의 관점에서 고려를 볼 수도 있고 그렇긴 하겠지만 일단 한 번쯤은 우리가 고려를 고려의 시각으로 그런 어떤 작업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박, 박백님이 그 작업 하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거 읽으면서 고려화 되지 않았나?
예, 예.
좀? 그죠? 약간 투박해지시지 않았나?
예, 예.
<laughs>
아니, 중요한 지적이신데, 그러니까 사, 그 이전의 삼국시대에 비해서 분명히 이제 업그레이드된
네.
음.
어, 확실히 달라졌잖아요.
고생. 예.
특히 이 성리학적인 유교적인 전통이 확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적인 형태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실록도 체계적으로 시작한 게 고려
네네.
고려죠.
때잖아요.
사실 그
과거도 고려 때 시작되고,
우리가 사실
네.
예.
조선왕조실록 되게 뛰어난 기록유산으로 하는데 사실 고려실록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지금 우리 의궤 있잖아요.
예.
의궤. 그 지금 프랑스에서 돌아와가지고 아주 그 중요한 그 문화재로 평가받는 이 의궤도 고려시대부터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가장 대표적인 뭐 문화재로 뭐 팔만대장경이라든가 정말 뭐 금속활자, 최초의 금속활자 이런 거 보면, 야, 이 고려가 가지는 어떤 정말 그 우리에게 주는 그 뭐 자부심이랄까 이런 것도 대단하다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려사 오십 부작을 통해서 좀 더 생생하고 풍부하게 살펴보겠지만, 고려를 어, 삼국과 후삼국에 이어지는 새로운 진전된 형태의 어떤 우리의 역사적 어떤 과정으로서 좀 있는 그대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눈으로 보면 고려를 좀 더 더 입체적이고 또 생동감 있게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거예요. 지금 이제 박시백 화백께서는 이제 고려사 고려사 저로 이제 이 다 마스터하셨는데, 저도 이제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직업의식을 가지고 한번 쫙 통독을 하면서 저도 좀 원래 제가 이제 조선화된 사람인데 약간 고려를 좀 <laughs> 피를 수혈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뭐 뼛속까지 조선인 우리 신병주 교수님이 이제 고려로 좀 확장하셔서 이번 기회에 네네 고려사의 전도사가 어, 되시길 저는 좀 바라고, 물론 이제 박시백의 고려사가 그 역할을 저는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수혈을 좀 받겠습니다. 예. 조선사의 전도사는 계속하면서 박시백의 고려사를 부분적으로 전도하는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전면적으로 하시면 되나요?
<laughs> 전면까지 저의 그 영역이 있습니다.
예. 저희 에, 앞으로 펼쳐질 에, 박시백의 고려사 오십 부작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시청자 여러분 또 독자 여러분, 에, 저희 함께 또 읽고, 어, 또 토론하면서 좀 더 더 깊고 풍부하게, 예, 박시백의 고려사의 오십 부작을 함께 좀 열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